자, 안녕하십니까. 리뷰맨 그녀석입니다. 아, 지금 공채 시즌 돼가지고 참 열심히들 다들 <clears throat> 준비를 하셔가지고 도전을 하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저도 지금 참 여러 군데 다 넣어보고 있는데 굉장히 힘드네요. 아, 나름대로 어디 팀에 빨리 소속이 돼가지고 열심히 일하고 싶다는 마음이 있는데 세상은 호락호락하지 않네요. 그런 의미에서 이번에는 술 먹방을 하려고 합니다. 이번에 제가 가져온 상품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지금 신상으로 나온 제품군 두 개를 들고 왔는데, 하나는 좋은데이에서 만든 깔라만시라는 제품인데 저번에 일구이구를 출시하고 나가지고 어, 하얀 병을 좀 밀고 있는 것 같아요. 좀 깔끔하다는 이미지를 주고 싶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소주 병 디자인이 굉장히 좀 신선해가지고 좀 좋았어요. 두 번째 신상은 삼양라면에서 나온 콰트로치즈 라면입니다. 제가 맥도날드의 콰트로치즈 버거는 먹어봤어도 치즈라면은 <laughs> 처음이네요. 근데 이것도 제가 말할 수 있었던 게 방금 전에 리얼 치즈 라면을 먹고 왔습니다. 여튼 이 두 가지를 사용해가지고 먹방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물 넣고 오겠습니다. 뭐래? 치즈라면 뭐, 뭐 들어있는지 보여줘야지. 콰트로치즈 라면이 뭐 뭐 들어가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분말 스프가 들어가 있는데 하나는 면과 함께 넣어주세요 라고 돼 있네요. 이게 국물 라면이라는 게 기존의 치즈라면, 볶음라면과 비교해가지고 좀 특이한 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딱 리얼 치즈라면 느낌이에요. 콰트로치즈 스프라고 돼 있는데 이건 조리 후 마지막에 넣어주세요 라고 돼 있네요. 제가 방금 전에 리얼 치즈 라면을 먹고 왔다고 했는데 그걸 먹고 나서 진짜 느낀 바가 많아요. 국물 치즈 라면은 이 조리 방법을 꼭 봐야 됩니다. 제가 조리 방법 안 보고 그냥 다 때려 넣어가지고 그냥 물로만 물로만 받아 넣었는데 너무 맛없는 거예요. 리얼 치즈라면 이게 보니까 옆에 조리 방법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여기 보면 면 위에 분말 스프를 넣고 끈, 끓는 물을 용기 안쪽 표시선까지 부은 후 전자레인지에 이 분간. 이겁니다. 국물 치즈라면은 전자레인지에 돌려야 돼요. 이게 좀 특이한 점이라고 보면 될 것 같네요. 이게 또 특이한 점인 것 같네요. 빨간색 분말 스프예요. 냄새도 삼양라면 스프 있잖아요. 그 스프 그대로 갖다 썼네. 이거 그대로 갖다 썼네. 삼양라면 스프.
사랑해요.
영락없는 삼양라면입니다. 냄새도 삼양라면이에요. 자, 이제 콰트로치즈 분말 스프를 넣어가지고 어떤지 봐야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어디 한번 콰트로치즈 이 분말 스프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먹는 거구나. 아, 아, 와, 꾸덕꾸덕한 느낌이 보이네. 와, 아, 이렇게 해서 먹는 거구나. 아, 진짜 와라는 소리밖에 안 나온다. 이게 리얼 치즈라면 되게 비싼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X나 맛있겠지 이러고 딱 먹었, 먹었는데 되게 맛없길래 엄청 실망을 했는데 이번에 한번 제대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콰트로치즈 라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건더기가 꽤 많은 것 같아요.
좋은데이 깔라만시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이게 지금 신상으로 나왔는데 예전에 깔라만시가 한참 유행했을 때 있잖아요. 뭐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된다 그래가지고 뭐 소주에 타먹는 형식으로 해가지고 뭐 여러가지 제품이 튀어나왔었는데 그때 정찬성 씨가 이렇게 홍보를 했었나요? 그래가지고 에스엔에스 시장에서 한동안 화제가 됐었는데 아예 좋은데이에서 깔라만시 소주를 아예 냈어요. 지금 신상이어가지고 구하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제가 돌아다녀 봤는데 신상을 받아들이는 매장을 찾아가서 이렇게 찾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을 찾기에는 여러분들이 이 소주를 그렇게 찾아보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일단 한 잔 따라 보겠습니다. 투명한 색깔이고, 와, 와. 와, 이거라면 한 다섯 병까지 들어갈 수 있겠네요. 이 소주만으로도 진짜 맛있겠다. 필리핀에 가면 깔라만시를 자주 먹어요. 자주 짜서 먹었는데 그런 깔라만시의 신느낌이라기보다는 레몬향이 조금 더 강한 것 같아요. 깔라만시하고 그냥 산만 들어갔네? 여튼 이것도 한 잔 마셔보겠습니다. 아, 좋다. 예전에 좋은데이가 컬러 소주를 처음으로 냈잖아요. 이제 뭐 석류 소주라든지 블루베리 소주라든지 처음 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때의 충격이랑 좀 비슷해요. 먹을 때는 눈으로도 먹는다고 하잖아요. 이게 효과가 좀 크네요. 또 신상이라는 깔라만시 이 효과가 좀 버프가 큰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좀 맛있다는 느낌이 좀 강하네요. 제가 장난으로 아무것도 언급을 안 했는데 진짜 맛있어요 이거. 근데 이 분이 아니고 한 이 분 삼십 초 아니야 삼십삼 분 정도 벌려야 될 것 같아요. 이런 꾸덕꾸덕함이 나오려면 이, 이 분 갖고 안 돼요. 그러면 알겠죠? 자, 그러면 술 먹방을 시작해봅시다. 자, 여러분도 한 잔 받으세요. 저 한 잔, 여러분 한 잔. 자, 한 잔 받으세요. 공채 시즌이라서 여러분들이 진짜 어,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힘든 것 같아요. 제가 노리는 방향도 조금 높은 곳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넣는 족족 떨어지네요. 더러운 세상. 아, 이 분 삼십 초, 이 분 삼십 초 꼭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네요 이거. 여기에서 이 분 돌리라 했었는데 이 분으로는 진짜 맛 없었거든요. 와, 치즈라면 이래야죠. 꾸덕꾸덕함 있어야죠. 자, 이 좋은데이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드려보죠. 자, 밑에 사람들은 자, 좋은데이밖에 안 먹어요. 좋은데이가 그래서 밑에 사람들이 어, 나 주량 세 병인데 네 병인데 다섯 병인데 이렇게, 이렇게 말하는 것도 가능한 게 도수가 낮으니까 그만큼 이렇게 소주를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뭐 라면도 별로 안 남았는데 마지막으로 그냥 바로 먹고 끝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삼양에서 만든 콰트로치즈 라면과 깔라만시를 잘 먹어보고 마셔봤는데 결론은 두 가지 실패한 상품이 절대 아니에요. 정말 맛있고 괜찮아요. 구할 수 있다면 깔라만시는 한번 진짜 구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보는 재미도 있거든요. 이렇게 투명병이라 가지고 사먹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시중에 좀 풀리기 시작했으니까 여러분들도 쉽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 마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마세요. 그렇게 맛있진 않아요. 음, 어, 말 그대로 그냥 컬러 소주에서 그냥 깔라만시를 섞었다? 라는 느낌인데 조금 더 도수가 낮다 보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약한 과일주 마시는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제가 먹었던 리얼 치즈라면과 비교했었을 때 어, 꾸덕함이 리얼 치즈보다는 적어요. 왜냐하면 리얼 치즈는 진짜 치즈에 치즈를 더한 건데 이거는 삼양라면 스프에 치즈를 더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만큼의 꾸덕함은 없지만 이 조리 방법대로 먹으면 안 되고 이 분 삼십 초에서 삼 분 정도 돌려서 먹었을 경우에 꾸덕함 정도는 밀릴지 몰라도 삼양라면을 사랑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는 정말 추천드립니다. 삼양라면의 햄하고 그 스프 맛이 약간 조화롭게 있을 때 진짜 약간 진짜 행복한 맛을 느끼거든요. 그게 좀 담겨 있어서 그 삼양라면 특유의 브랜드 가치를 높인 라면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이때까지 리뷰맨 그 녀석이었고요. 더 재미난 편의점 음식을 들고 올 것을 약속드립니다. 물론 다른 물건들도 들고 올 겁니다. Cheers.